고고고고. 응? 방전됐나? <laughs> 방전됐어. <laughs> 동네 라이딩. 동네 라이딩. <laughs> 동네 라이딩. 우후! 어이씨, 돌. 해도 다 됐다. 쉬다 가려고? 아이고. 고. 아이씨. 됐다. 됐다, 됐다. 가자.
머리도 아프고, 씨.
힘을 주니까 허리 아프지. 힘 빼야지. 우후!
우후, 먼지 봐라. 아, 먼지. 우! 예. 우린 쉬고 갈 겁니다. 오케이. 빠른 거 아이가? <laughs> 왜 그래 빨리 가라. 우와! 우와, 뒤 돌아간다. <laughs> 깜짝이야. 어허. 어허, 다시. 아이고.
우후. <laughs> 우후. 어, 조심. <laughs> 갈 뻔했는데, 아이, 까비, 까비.
이거만 사람 다 떨어져.
아니야, 뒤에 흙이 무너졌어.
와, 깜짝 놀랐네.
고기가 폭 파여있네, 무너지면서.
깜짝 놀라. 거의 돌아.
빨리 가자. 뭐하노?
어, 오르막길이잖아, 또.
<laughs> 그래, 이거 탄력 받아야 된다. 고고고. 아,
아, 힘들어.
한번 쉬던가.
아이고,
아, 이거 밑인가?
한 개 더 있어.
아, 있나? 에헤이, 큰일 났다. 이 체력이 뭐야, 이거. <laughs> 쓰레기인데, 진짜. <laughs>
하나니까.
아, 환장하겠다.
힘들만 잡으면 힘이 없어.
아, 고상대회는 이길 자신 있는데. 나가자.
허리가.
<laughs> 허리에 힘을 많이 주니까 그래. 힘을 빼야 되는데.
이제 허리만 아픈 게 아니에요.
온몸이 다 아프겠지. 온몸이 다 힘들어가니까.
일단 다리에 힘이 빠지고, 다리에 힘 빠지니까 팔에 가고, 그 허리로 힘 들어갔으니 허리 가고.
예. 그렇지. 요, 요, 쉬, 쉬었다 가자. 찍어줄게.
와.
점프 제대로 해봐. <laughs> 아니다. 다음번에 하자. <laughs> 조심해라, 저판.
아, 이거 뛰는 거야, 뭐.
예, 그래.
아마
고고고고. 후! 후, 씨! 후! <laughs> 아?
페달질 좀 해야 되겠는데.
해야 돼. 그 속도 아니야니까.
이거.
예. 아, 여기요?
당황했네. 예.
예, 앞에 거는 잘 넘어지더라고요. 아, 예. 페달질 한 두 번 했어야 되는데.
두 번째.
예.
아야, 그럼 무너진다. 니 잘못하면 자빠진다.
그래요.
페달질 하면 안 된다.
안 하니까 올라가면서 속도가 다 죽었구나. 뭐, 뭐, 두 번 세 번.
그러니까 니 첫 번째 랜딩을 좀 속도를 더 내야지.
아니야.
쫙 랜딩만 타고서 가야지.
랜딩은 타야 돼.
안 타니까 그렇지.
걸쳤나?
<laughs> 어.
걸치면 속도가 줄어요.
거기서 페달질 하면 니 두 번째 백 퍼센트 자빠진다.
쫄리네요. 그거를 랜딩, 랜딩하면 오버, 엔진 over landing 할 것 같은 느낌만 들어가지고 쫄리더라고요.
맞아.
브레이크 잡았어가지고.
올라가면서 가속되는 게 느껴져요. 페달을 안 밟으면 못 올라가겠더라고.
아니다.
아니, 앞에서
페달 밟으면 안 돼.
아니면, 아니면 이걸 펌핑을 이빠이 줘가지고 팍 하든가.
그렇지. 그러든가.
앞에서 앞에서 넘어갔으면 뒤에는 넘어가는데 감속이 있었어.
일어서 버려서 그런가?
속도가 줄었어요. 맞아.
브레이크는 안 잡았거든요.
네, 내가 깜짝 놀랐지.
근데 이게 딱 랜딩에 탔을 때 펌핑을 싹 줘가지고 속도를 올렸어야 되는데 내가 그냥 일어서 버린 거야.